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네. 뭔 개소리야.
아, 진짜 나 너무 우울해. 진짜 요새 되는 일 하나 없고, 어? 힘든데 왜 카톡도 씹어?
이람.
아, 나 진짜 인생, 나 왜 살까? 나 정말 죽고 싶다.
니만 힘드냐? 알바하느라 뒤지게 힘듦.
아, 맞다. 여보 고생했어. 하트하트 뿅뿅. 아, 왜 또 대답이 없어? 나 우울하다고.
아, 몰라. 야, 근데 네 집에 뭐 있더라?
어? 잠깐만. 아, 뭐야. 갑자기 이런 이벤트를. 아, 여보, 사랑해.
<laughs>
아, 뭐야. 이런 메모까지 남겨놓고. 아, 이 오글거린 멘트는 뭐야.
몰라. 끊어.
아, 아, 잠깐.
왜? 또?
지금 대하 축제 하잖아. 우리 내일 대하 먹으러 가자.
아, 나 별로 대하 싫어하는데.
아이, 거기 뭐 대하만 있나? 다른 거 먹으면 되잖아, 자기야.
그래.
응, 사랑해.
나도 끊어.
와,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.
그러게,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네.
자기야, 뭐 시킬까?
어, 뭐 아무거나.
그럼 대하랑 우리 해산물이랑 먹자.
음. 베트남 까만 벤짜에 살고 있는 응웬티 푸엉은 해산물을 먹은 후 극심한 알레르기 반응을 겪었습니다. 피부가 빨갛게 부어오르고 가려워 잠을 못 잤다고 합니다. 치료가 급했지만 집안 형편이 어려워 약국에서 약을 사 먹고 낫기만을 기다렸는데 며칠 후 이렇게 변해버렸습니다. 며칠 만에 이십 대 피부에서 칠십 대 할머니 피부로 바뀌고 심지어 치아, 시력, 머리숱까지 모두 칠십 대 할머니로 변했습니다. 병원을 여러 군데 찾아다녔지만 정확한 진단을 못 받았습니다. 응웬의 남편 투엔 또한 아내의 갑작스러운 외모 변화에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나는 여전히 아내를 사랑한다. 지금 누구보다 힘든 것은 아내일 것이다. 라며 외모는 바뀌었지만 난 아내의 얼굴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. 우리의 관계는 달라질 게 없다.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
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네요. 그럼 오늘의 감동극장 끝!